허리를 풀어드리는 다편다. 다리를 풀어드리는 다편다. 등, 어깨도 풀어드리는 다편다. 굳고 힘든 곳곳마다 다 풀어주는 다편다.
아이, 좋다.
몸이 날아갈 것 같아, 몸이.
진짜 시원해.
아주 완전히 다 풀렸어요. 다리 아픈 거, 허리 아픈 거.
한 개가 아닙니다. 총 4개 헤드라서 포헤드 65W 무회전 모터 분당 3750회. 뭉치고 뻣뻣한 허리를 넓게 넓게 깊게 깊게.
일을 많이 했더니 이거 하니까는 풀리는 것 같아요. 허리가 다 펴져 아주.
아이고, 이게 자식보다 낫네요.
얘가 아주 효녀 노릇을 하네, 효녀.
진짜 여기 뭐야, 근육이 다 풀어질 것 같아.
평생 고생하셨던 부모님의 허리에 이제 대기만 하세요. 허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등, 어깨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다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근육을 이완시키는 저압 마사지에서 심층 고압 마사지까지 총 12단계. 원적외선 LED 램프, 원적외선을 허리 깊숙이.
나이가 들면서 점점 등과 척추가 굳고 근육이 뭉쳐 힘들어 하시는데요. 근육 깊숙이 강한 자극을 통해 풀어주시면 곧고 바른 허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
힘든 허리, 굽은 허리, 뭉친 허리, 이제 대기만 하세요. 분당 3750회. 허리를 집중적으로 깊게. 이 놀라운 파장, 깊고 넓은 파장으로 미소 깊숙이 깊숙이. 굽은 허리를 시원하게 다 편다. 힘든 다리를 가뿐하게 다 편다. 뱃살에 대고 배 마사지 해주면 소화가 잘 돼서 좋고, 뚱뚱한 뱃살 자극할 때도 good! 충전만 하면 무선 무선 무선! 연속 최장 2시간까지 마사지 오케이! 스마트한 LED 터치패드 방식, 누구나 쉽게 사용하는 다편다.
우리 몸에 허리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. 척추가 틀어지고 무너지면 일상도 무너집니다. 매일매일 허리 깊숙이 시원하게 풀어주시면서 허리를 쫙 펴고 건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
고생하신 허리, 굽은 허리엔 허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등, 어깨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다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허리 전문가도 강력 추천 부창. 포헤드 마사지기 다편다. 기적의 50% 가격 인하가. 여기에 3만원 추가 할인. 충격 특가 한 달 56,000원. 한 달 56,000원에 내 허리, 무릎, 어깨 다 편다. 정말 시원합니다. 불만족 시 100% 환불. 사용해본 분마다 감동의 감동. 포헤드 마사지기 다 편다.
영감이 주물러 주는 그 기분, 그런 기분.
허리 다 펴진 것 같네.
이거야, 이거.
좋다 그러더니 진짜 좋네. 엄청 좋아, 시원하고.
눈으로 볼 수 있는 놀라운 파창. 순식간에 깊숙이 크고 넓게 자극. 총 4개 헤드라서 4헤드. 65W 고회전 모터. 분당 3750회. 뭉치고 뻣뻣한 허리를 넓게 넓게 깊게 깊게.
굽은 허리, 뭉친 허리를 오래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. 꾸준히 몸을 자극하고 풀어주셔서 곧고 바른 몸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
근육을 이완시키는 저압 마사지에서 심층 고압 마사지까지 총 12단계. 원적외선 LED 램프. 원적외선을 허리 깊숙이. 고생하신 허리, 굽은 허리엔 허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등, 어깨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다리 다 풀어드리는 다편다. 등, 허리 뭉치고 힘든 분께 다편다로 시원하게. 다리 뭉침, 근육 뭉침에도 다편다. 평생 고생하시고 굽은 허리 부모님께 효도 선물로 다편다.
엄마 허리가 다 펴지고 시원하고 좋다. 아들아, 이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.
아들아, 나 이거 시원해서 죽겠어. 이거 하나 사자라.
허리 전문가도 강력 추천 부창. 포헤드 마사지기 다편다. 기적의 50% 가격 인하가. 여기에 3만원 추가 할인. 충격 특가 한 달 56,000원. 한 달 56,000원에 내 허리, 무릎, 어깨 다 편다. 정말 시원합니다. 불만족 시 100% 환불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